최순실은 비선실세, 김건희는 대선실세. 아, 클래식이 듣고 싶구나. 내가 정권 잡으면, 내가 청와대 가면 진짜 저런 애들 그냥 가만 안 둔다. 어? 내가 조국도 가만히 있으면 구속 안 하려고 했지, 정경심이랑. 왜? 그때 내가 검찰총장이었잖아. 그러니까 너도 일찌감치 양다리를 걸쳐. 1억 줄 테니까 좋은 말 할 때 건너와. 어? 선본 와서 정보업을 좀 해. 일단 강의부터 해. 이거 넣어도 105만 원이야. 어? 5만 원짜리 21장. 21년이잖아. 내년 2022년. 내년에 22장 줄게. 최순실은 비선실세, 김건희는 대선실세. 아, 클래식이 듣고 싶구나. 나 도사들이랑 대화해. 아주 영적인 사람이거든. 사실은 내가 걔들보다 더 세. 뭐 그래도 좀 두고는 있어, 사람들을. 손바닥에 왕자 그거 괜히 쓰는 거 아니야. 그거 아주 효염이 있어. 우리 할머니, 그분 우리 선본에 계시는 분이잖아. 나 아주 그 라스푸틴 사랑하는 사람이야. 라스푸틴 몰라? 지금 러시아 푸틴 말고 말이야. 라스푸틴. 에이 진짜. 최순실은 비선실세, 김건희는 대선실세. 아, 클래식이 또 듣고 싶구나. 양재택 검사랑 패키지로 체코 갔어. 사모님이 안 간다고 그래서 우리 셋이 갔지 뭐. 우리 엄마랑. 다 그렇게 가는 거 아니야? 부인 안 가도 같이 가는 거잖아. 뭐 이상해? 뭐 취소해야 돼? 패키지인데 왜? 티켓 뺏기지 말고 <laughs> 패키지. 뭐 사진이 있대? 아, 사진 잘 나왔나 모르겠네. 나도 좀 보내줘. 뭐 출입국 <laughs> 발음도 안 되네. 출입국 기록이 없어? 아, 그런 건 재택 오빠한테 물어봐. 우리 아저씨가 그랬나? 아무튼 난 저 재택 근무 중이야. 이제 끊어. <laughs> 오, 최순실은 비선실세, 김건희는 대선실세. 아, 클래식이 또 듣고 싶구나. 이제 그만하고 가세요. 꼭 돈 주고 미투 생길라. 바람 거세질수록 더욱더 펄럭이리라. 푸르른 나무가 되어 희망의 춤을 추리라.